자, 오늘 두 가지 주제로 설명드릴 겁니다. 자, 첫 번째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클럽은 이렇게 지면에서 띄어서 쳐야 될까요? 아니면 내려놔도 될까요?
뛰어서 쳐야 됩니다.
이게 너무 얘기 많이 들었으니까. 네, 50%는 그러니까 프로가 다 왔어요. 이거 저는 이제 폄하하는 거 아닙니다. 운동 원리를 얘기하는 거예요. 어떤 프로가 와서 이제 클럽을 내려놔도 돼요, 들고 쳐야 돼요 라는 얘기를 할 때 괜찮습니다 하는 거는 사실은 잘못된 표현이에요. 프로들은 클럽 다 떼놓고 칩니다. 여기에 대한 원리를 설명드릴게요. 자, 운동 원리. 이게 회전이 되는 운동 원리 중에 가장 첫 번째 원리가 질량 플러스 가속도예요. 근데 우리는 과속을 하고 있거든요. 두 가지 설명드릴 거예요. 제가 이 무게가 없는 이 종이를 있는 힘껏 던져볼 거예요. 무게가 없으니까. 어때요? 팔을 던지는 것 같아요? 아니면 이 물건을 던지는 것 같습니까? 팔을 던지는 것 같죠? 근데 여기서 제가 무게를 느끼기 위해서 공 3개를, 동 2개를 들었어요. 무게가 느껴지잖아요? 자, 뭘로 던지는가 보세요. 이 물건을 던지죠. 이 질량을 던지죠. 그래서 질량 플러스 가속도예요. 우리가 바닥에 클럽을 내려놓으면은 보세요. 손톱 하나로도 얘가 무게가 못 느껴지죠. 근데 클럽을 이렇게 들었어요. 이렇게 가볍게. 이 무게를 느끼면 우리는 이 클럽을 휘두르게 돼요. 근데 클럽을 내려놓으면 무게를 안 느껴지죠. 그럼 어떻게 할까요? 이 무게를 우선 들고 공을 맞추려면 어떤 보상 동작을 해야 되냐면 내리고 내리고 돌아야 공이 맞아. 그러면 내가 이 클럽을 들고 있으면 우리는 뭐만 하면 돼요? 휘두르고 던지기만 하면 돼요. 그러면 어떤 동작을 연습 안 해도 수직 낙하 연습 안 하셔도 되겠죠. 자, 회원님 잠깐 나오실까요? 자, 두 번째, 클럽을 들고 쳐야 돼요? 안 들고 쳐야 돼요? 이 표현을 할 거예요. 회원님은 이렇게 얘를 들고 계시고 저는 이 바닥에 있는 거를 들고 던질 거예요. 누가 더 효율적이나 표현할 거예요. 자, 누가 빨리 던지라 합시다. 하나, 둘, 셋!
내가 더 빠르게 던지면.
말로 하지 마시고 던지시면 돼요.
알았어요.
네네. 자, <laughs> 하나, 둘, 셋! 이해 가시죠? 들고 쳐야 됩니까? 내려놓고 쳐도 돼요?
들고 쳐야 됩니다.
자, 가시고 이렇게 인정만 하시면 돼요. 원리를 인정하시면 돼. 자, 그러면 가장 운동 원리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질량 플러스 가속도라고 그랬잖아요. 가속도라는 게 뭐냐면, 이제 형이 나오세요. 눈 맞췄으니까 형이 나오세요. 네, 나오세요. 오늘 나와. 이제 가속도를 설명할 거예요. 나오셔가지고 저 앞에 쓰세요. 제가 회원님을 앞으로 이렇게 걷게 할 거예요. 제가 손바닥 갖다 대고 걸어볼까요? 걸으세요.
이렇게 스피드가 가고 있는 거를 밀어주는 게 가속도예요. 이걸 어떻게 표현하냐면 부드럽게 치라는 표현을 합니다. 자, 들어가시고 고생했어요. 자, 그러면 가속도를 느끼게 하는, 그러면 이렇게 하는 게 포인트가 안 되죠. 가속도를 느끼게 하는 메커니즘은 이거 하나만 기억하시면 돼요. 백 스윙이고 다운 스윙이죠. 그러면 어떤 느낌의 여러분들이 느낌의 스윙 연습을 하시면 되냐면, 어드레스 하신 다음에 백스윙과 다운 스윙이 같은 스윙이잖아요. 이거를 구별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가속도라는 거는 어드레스 상태에서 0, 1, 2, 3, 4, 5, 6, 7, 8, 9, 10이 점점 가속도가 늘어나야 되는 거예요. 점점 가속도 늘어가요. 그럼 어떤 느낌의 연습을 하시면 되냐면, 백스윙은 보내는 느낌. 보내는 건 스피드가 안 나죠. 모션 느낌이 나죠. 그리고 다운스윙은 던지는 느낌. 한번 해볼게요. 보내고 던져. 그러면 속도가 0부터 해가지고 0에서 10이 만들어지는 거야. 그러면 다시 말씀드릴게요. 클럽을 들고 쳐야 돼요? 내려놓고 쳐야 돼요? 이 가속도에 대한 정의를 또 해볼게요. 클럽을 내려놓고 치면 무게를 못 느끼니 갑자기 악력이 확 들어가겠죠. 그러면 이분은 5, 6, 7, 8, 9, 10이야. 급할 수밖에 없어. 이 부분, 이게 첫 번째, 클럽은 지면에서 뛰어서 무게를 느껴야 된다. 내려놓고 치면 절대 안 됩니다. 자, 두 번째, 우리가 어드레스 할 때 악력은 어느 정도 줘야 될까요? 이런 생각들 많이 하시거든요. 여기에 답은 아까 똑같아요. 동일해요. 클럽 전체 무게만큼 악력을 줘야 돼요. 그러면 이거를 한번 스윙 속에서 우리가 한번 접목을 해볼게요. 자, 클럽을 내려놓은 상태에서 그립을 완전 꽉 잡을 거야. 그리고 제자리에서 얘를 휘둘러 볼 거예요. 클럽 안 떨어지죠? 좀 전에 잡았던 악력에서 반 정도 줄일 거야. 휘둘러 볼게요. 살짝 떨어지죠? 이번에는 클럽 모양, 그립 모양대로 가볍게 자리만 잡아놓고 그냥 일어나 볼 거예요. 그럼 클럽을 드는 거거든요. 몸으로, 발로 든 거거든요. 그러면 클럽 무게만큼 악력이 잡혔을 거예요. 자, 휘둘러 볼게요. 이걸 뭐라고 그러냐면 최저점 스윙이라고 그래요. 클럽은 악력을 주는 게 아니라 내가 이렇게 상체를 일으켰을 때 클럽이 자동적으로 악력이 들어가게 되죠. 이걸 이렇게 하게 되면 어떤 스윙이 나냐? 계속 휘둘러도 같은 지점에서 계속 떨어져요. 이걸 다른 프로도 뭐라 표현할까요? 헤드 무게 느끼세요. 헤드 무게 느끼시는 거는 악력에서 느끼시라는 거야. 다시 가슴 안에서 클럽을 내려놓으신 다음에 그냥 자리 잡고 한번 일어나 보는 거야. 그러면 이 정도로 자연스럽게 악력이거든요. 그러면 스윙을 해보면 늘 클럽은 헤드가 떨어져요. 그럼 여기서 이제 아까 첫 번째 말씀드린 거 그 하나를 병행하면 되겠죠. 이 악력으로 백스윙은 보내는 느낌, 다운스윙은 던지는 느낌. 이런 느낌으로. 오늘 두 가지 주제, 클럽은 들고 쳐야 됩니다. 그리고 악력은 얘가 무의식적으로 내가 힘을 뺐을 때, 들었을 때 악력이 이 클럽의 무게다. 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끝!